안녕하세요. 101CC 아론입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네이버에 있는 지식인 컨텐츠를 가지고 왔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지식인에 질문을 하고 있어서 우리 PD님께서 임의로 선택한 질문들을 읽어보고 여러분들의 어떤 궁금한 점을 해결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대학교 면접, 대학교 학생부 일반 전형으로 가는데 면접 내용은 무엇이냐? 보통은 여러분들 무슨 활동을 했는지 물어보죠. 아무래도 종합전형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모집 요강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마 질문자님도 모집 요강을 안 보셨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왜 이러는 걸까요?
모집 요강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전형에서 어떤 것을 평가한다 라고 하는 내용이 있기도 하고, 아니면은 학교 뭐 유튜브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이라든가 아니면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예전에 나왔던 질문들을 또 오픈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학교마다 다르기는 한데 한번 학교의 자료를 검토해 보는 게 좋고요. 특별한 언급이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질문한 것처럼 여러분들 생기부 내용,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그 활동에서 무엇을 경험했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놓고 그것이 내 성장에 어떤 도움이 되었는가, 이 정도만 준비해도 여러분들 아마 면접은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 전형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게 교과인지 종합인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면접을 본다니까 종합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럼 더더욱 서류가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해왔던 활동 잘 정리해가지고 한번 합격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건 가볍네요. 네, 다음, 네. 순천향대 교과 면접 전형을 썼는데 1차가 붙어야 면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건가요? 그러게요. <laughs> 이것도 모집 요강을 봐야 돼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마 그 순천향대에서 교과 면접 전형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러면은 그 교과 면접 전형이 어떻게 선발하는지 이거는 기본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괄 선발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지원한 사람이 모두 다 면접을 보겠죠. 근데 1차가 붙어야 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걸 보니 아마 이제 1차 서류로 몇 배수를 선발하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인원들을 가지고 2차에서 면접을 볼 가능성이 대부분의 전형에서는 그렇게 진행을 하죠. 근데 이거는 모집 요강 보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실시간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순천향대 들어가서 어떤 전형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질문 이제 받는데 모집 요강을 잘 안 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원서를 쓰는데 좀 집중하다 보면은 놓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요즘에는 다 학교들이 모집 요강을 잘 만들어서요, 웬만한 정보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순천향대 모집 요강 꽤 많네요. <laughs> 앞에 학교, 여기 있다. 학교에 대한 소개가 있고, 여기 있네요. 교과 면접. 교과 면접을 보게 되면은 여기 1단계 5배에서 선발하고 2단계에서 면접을 봅니다. 네. 그러면 이제 1단계 1차에서 합격을 해야 면접을 볼 수 있다는 거죠. 1차 합격 꼭 하기를 기원할게요. 네, 다음 골라주세요. 우리 PD님이 면접을 많이 보고 싶나 보네. 그래서 <laughs> 면접 관련된 질문만 뽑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 101CC 오면 좋을 텐데, 네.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생기부 기반 면접은 여러분들 생기부에 있는 여러분들 활동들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세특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1학년 때부터 해왔던 활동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어떤 수행평가 아니면 그 밖에 그 교과 수업 시간에 했던 활동들, 아니면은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했던 활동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1학년 때는 너무 옛날이니까 기억이 안 날 수 있죠. 그러니까 미리 한번 내가 생기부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내가 이런 걸 이런 걸 했었구나, 여기서 내가 얻은 건 뭐였고 깨달은 건 뭐였는지 이런 걸 한번 정리해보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질문 보니까 뭐 컨설팅 받거나 학원 다닐 수 없다고 한 걸 봐서는 이런 상황에 놓여있는 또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1대1로 짝을 짓거나 아니면 그룹 스터디 한 3, 4명 정도 이렇게 짝을 지어서 서로의 생기부를 교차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친구의 질문을 뽑아주기도 하고 또 내 파트너인 친구도 내 질문을 뽑아주기도 하겠죠. 그러니까 내 생기부를 계속 보게 되면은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른 사람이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또 이제 얻는 인사이트가 있으면은 이제 그거를 가지고 내가 질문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친구들의 답변을 서로 이제 피드백 해주면서 듣다 보면은 이런 답변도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감들이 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질문자님께서는 지금 혼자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가급적이면은 이제 친구를 이렇게 파트너를 좀 맺어가지고 이제 소울메이트처럼 면접 파트너가 돼서 같이 한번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어려우면 우리 101CC 한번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내신 성적들을 이렇게 좀 오픈해줬는데요. 이제 3점대 후반 등급이에요. 그러면 내가 남은 두 번의 시험을 잘 보면 최대로 올릴 수 있으면 3점대 초반이나 2점대 후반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좀 2점대까지는 아마 드라마틱한 변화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현실적으로 한 3점대 초중반 정도까지라고 하면은 교과로 쓰기에는 인서울은 좀 어려울 수 있죠. 종합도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안 돼!
물론 이제 선생님이 지금 말해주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류를 말 그대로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등급이 이거니까 무조건 안 돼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너무 성적이 안 나오면 좀 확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질문자는 최대한 내신 성적을 끌어올리고 동시에 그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갈 수 있는 서류 관리가 좀 필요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수시가 6장이니까 전체 다 이제 인서울로 쓰기보다는 상향으로 쓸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혹시라도 막 좀 이렇게 시야를 좀 넓게 봐서 수도권까지 가능하다고 한다면은 수도권 대학에서는 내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학교들이 있겠죠. 그래서 당장에 그냥 이 결과만을 가지고 등급만을 가지고 나 인서울이 된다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하기보다는 일단 내신 성적을 올리면서 동시에 학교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수행평가라든가 다양한 활동들을 같이 잘 병행을 해서 서류 관리를 좀 꼼꼼하게 가져가면 좋겠어요. 지금 2학년 1학기까지 성적을 올린 거 보니까 지금 고2잖아요. 내년부터는 자기소개서도 안 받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우리 생기부에서 세특 정말 중요합니다. 아직 남은 두 번의 학기가 있으니까 조금 분발해서 노력하면은 또 인서울 들어갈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화이팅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또 한번 골라주세요. 지방 일반고 문과 친구네요. 내신이 3.4, 3점대, 모의고사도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수시를 계속해야 하느냐 고민이라고 하네요. 내신 등급으로 가능한 대학, 수시할지 정시할지. 일단은 이제 1번 질문은 이제 패스를 할게요. 너무 정보가 제한되기 때문에 좀 어렵고, 수시할지 정시할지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했는데 너무 이렇게 수시다 정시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모의고사 성적도 괜찮잖아요. 국어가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3등급 안으로 꼽고 있고, 수학 같은 경우도 3등급이라고 한다면 지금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충분히 등급 올릴 수 있죠. 영어 1등급 나오는 거, 영어가 1등급 나오면 일단 안정적으로 내가 뭔가 딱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강점인 부분인 거죠. 그러면 정시도 뭐 포기한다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수시 같은 경우도 지금 긍정적인 거는 지금 3.4에서 2.7로 지금 상승 곡선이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지금 이 질문하신 분이 아마 뭐 경남 쪽에 생활하고 있는 학생인 것 같은데, 내가 조금 더 성적 올리면은 그래도 이제 수도권 대학으로도 생각을 해보면 올 수 있는 곳도 많고, 중요한 거는 지금 상승 곡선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좀 즐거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공부의 즐거움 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 잘 하고 있다. 페이스를 잘 끌어올리고 있다. 그래서 뭐 수시 정시를 하나 딱 선택해가지고 올인한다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페이스대로 가면은 더 성장할 것 같아요. 수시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이번에 2학기 성적을 받으면 성적 나오면 알잖아요. 내가 조금 더 올라갔다 아니면 정체가 됐다. 뭐 그거에 따라서 3학년 돼서 고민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수시 포기한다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애매할 것 같긴 해요. 수시 정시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은 선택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꼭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으니까 모의고사 공부하면서도 지금 잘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수시 포기하지 않고 가되 잘 하다 보면은 정시도 똑같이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힘이 있는 분인 것 같아서 하던 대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이렇게 딱딱 정하지 말고 열린 상태에서 추후에 전략을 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학 면접에서 한 질문당 대략 몇 분가량의 답변을 준비하면 될까요? 만약에 고3이라고 한다면, 고3이나 또 재수생이어서 면접을 지금 준비해야 한다고 한다면 역시나 그 내가 지원한 학교에서 면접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면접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가 오픈되어 있는지를 이제 모집 요강이나 아니면 입학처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는 그래도 10분 정도 보죠. 10분 내외로 보고 기본적인 그런 서류 기반의 면접을 보는 학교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면접은 한 1분 30초 내외로 해서 답변을 하는 게 가장 좋죠. 생각보다 1분 동안 어떤 질문에 답변하는 게 초반에 어려울 수 있어요. 혹시라도 이제 뭐 중학교 때부터 해서 면접 경험이 있는 친구라고 한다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내가 이번에 대학교 갈 때 면접을 처음 보는 이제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이게 1분 답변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나는 길게 말했다고 생각했는데 30초, 40초만 될 수도 있고요. 어쩌면 너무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내가 모의로 면접 연습을 해보면서 시간 체크하다 보면은 감이 생기기 때문에 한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답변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음! 학종 지원 괜찮은지 봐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진짜 많네요. 그 내신 성적도 이렇게 오픈하고 평균 4점대다. 생기부는 나쁘지 않게 채워져 있다. 나쁘지 않게 채워져 있다? 네. 여기 위에 경상대, 창원대, 부경대 어떠냐라고 이제 질문했는데 2학년 1학기 때 수술해서 1학년 때 성적보다 2학년 때 떨어졌다. 학종에서 불이익이 있을까요? 성적이 떨어졌다 그래서 불이익이 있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지금 2학년이라고 하면 아직 2학년 2학기도 있고 내년도 있잖아요. 다시 끌어올리면 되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한번 뚝 떨어졌던 이제 이런 부분들이 본인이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성적이 떨어졌다 그래서 무조건 얘는 뭐 떨어졌으니까 뭐 발전 가능성이 없어, 뭐 마이너스야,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뒤에 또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문제가 되겠죠. 왜냐면은 기본적인 교과에 대한 성취도도 떨어지는 것이고, 전반적으로 지금 하락세이기 때문에 이제 갸우뚱할 가능성은 있겠죠. 중요한 거는 다시 끌어올리면 되는 거니까 이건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내가 지금 평균 4점대인데 여기 있는 학교들을 지원해 볼 수 있느냐는 일단 질문 자체가 너무 섣부르다. 왜냐면 아직 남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내가 목표 지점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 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내가 조금 더 크게 목표 갖고 준비하다 보면은 더 끌어올릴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 나와 있는 학교들 말고도 다른 학교 지원해 볼 수 있으니까 일단은 내가 그 어떤 수술 때문에 떨어진 성적을 다시 끌어올리는 데에 집중을 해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겨울에 3학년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선생님들이나 이런 이제 네이버에 또 질문해가지고 의견을 듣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질문자님도 화이팅! 이번에는 자기소개서 질문인데요. 800자 이내인 이번 문항을 피드백 받고 완성했는데 730자밖에 안 됐다. 안타깝네요. 많이 모자른가요? 조금 모자랄 수 있죠. 5시 마감인데 800자 채워서 피드백 받을 때마다 수정해서 많이 적었는데 진짜 할 말이 없어서 넣었다가 뺐다가 했다는 것 같아요. 이미 그 자기소개서는 마감이 됐기 때문에 저의 이 답변이 도움은 안 되겠지만 자기소개서가 내년부터 없어져요. 그래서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뭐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뭐 800자 또는 뭐 1000자, 뭐 1500자 이렇게 분량을 정해줬는데 내가 그 분량을 다 채우지 못한다고 한다면 불리한 건 맞죠. 평가자가 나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만큼 정보를 덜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덜 썼기 때문에 마이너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내 정보가 못 전달된 거예요. 그럼 나를 파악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런 분량이 있는 자기소개서를 쓴다고 했을 때는 최대한 이제 그러니까 미리 써야겠죠. 내가 이제 다급하게 쓰다 보면은 뭔가 끄집어냈는데 끄집어냈는데 도저히 쓸 말이 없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미리 한번 이 질문을 받아보고 혹시 내가 활동이 부족하다, 쓸 말이 없다, 그러면은 그 사이에라도 내가 관련된 활동을 해서 뭔가 에피소드를 만들어내거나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무언가를 해야겠죠.
자기소개서를 쓴다 그래서 글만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에 들어갈 스토리를 내가 경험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러한 문항들은 사전에 미리 오픈이 되어 있고 작성하는 시간만 제한되어 있는 거니까 뭐 그 전에 내가 많이 부족하다고 한다면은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것도 자기소개서 쓰는 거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준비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자기소개서는 이제 사라집니다. 내년부터는. 그래서 다시 부활할지 모르겠지만 올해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음에 혹시라도 대입해서 자기소개서가 또 부활하거나 하게 되면은 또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요. 안 합니까? 다음 안 해요?
끝!
네, 끝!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식인의 답변을 오늘 좀 이렇게 했는데요. 생각보다 고민들을 많이 올리네요. 저도 좀 앞으로 지식인 들어가가지고 좀 학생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답변을 좀 이렇게 올리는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다음에도 제가 한번 이렇게 PD님하고 준비해가지고 괜찮은 뭐 내용들이 있거나 도움드릴 수 있는 질문들이 있으면은 좀 준비해가지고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이렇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랜덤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또 그래도 또 라이브한 느낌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재밌지 않았나요?
네, <laughs> 아무튼 이 지식인과 관련된 콘텐츠는 우리 PD님의 의견을 존중해서 괜찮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감사합니다.